영등포구 보건소가 임신 준비 가정, 임산부, 출산 가정을 대상으로 모자 건강증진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올해는 산전 프로그램인 해피맘 출산준비교실, 임산부 요가교실, 임산부 건강교실과 산후 프로그램인 모유수유 클리닉, 영유아 프로그램인 베이비 마사지 교실이 운영됩니다. 수업은 산모들의 코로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비대면 줌으로 진행되며, 향후 코로나 상황을 고려해 대면 수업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올해 십일월까지 진행되며 프로그램별로 선착순 접수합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임산부, 출산 가정 등은 누구나 보건소 건강증진과로 전화하거나 이메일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